저도 그 이런 일을 하면서 굉장히 힘도 들고 그 지치기도 하고 때때로는 어, 제 스스로한테도 야, 이거 너무 over commitment 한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이 때때로 들어요. 저는 이 일이 절대로 선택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자체 기술을 보유한 국내 유일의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 티맥스. 대한민국의 대중교통에서부터 모바일, 금융, 항공, 기차에 이르기까지 티맥스는 우리의 생활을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국내 굴지의 대기업들과 해외 유수기업 등 이천팔백여 고객사들이 티맥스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의 높은 장벽을 깨고 오직 제품 경쟁력과 기술력으로 승부한 티맥스.
티맥스 기술이 세계를 리딩할 타임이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오에스부터 미들웨어 디비 기술을 바탕으로 진정한 클라우드 시대를 열었다고 자부를 하고 싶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저희가 클라우드가 일 등하는 시대, 그걸 꼭 열고 싶습니다.
더 나은 세상과 미래를 위해 힘쓰는 기업 티맥스. 지금 우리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됩니다.